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3기 작은극장입니다. 저희는 단편 영화 제작 및 상영하는 자율 동아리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찍는 영화는 영화 파수꾼을 모티브로 대본을 제작한 후 영화를 제작하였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친구의 소중함과 학교 폭력의 문제의 심각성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이번 활동에는 코로나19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부원들과 힘을 합쳐 촬영을 하였으며 이런 계기를 통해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화를 촬영하면서 각 팀마다 느꼈던 점들을 팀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극장에서 촬영을 담당하고 있는 촬영팀입니다. 저희는 작은 극장에서 만든 대본을 카메라 안에 담는 것뿐만 아니라 관객이 조금 더 공감할 수 있도록 카메라 각도와 배우팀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 쓰면서 촬영에 임했습니다.
이런 활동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 어떤 감정을 느낄 수 있는지 알았고 촬영이라는 것이 매우 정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촬영을 위해 배우팀이 매우 고생하고 배우들의 연기를 카메라에 담는 것이 힘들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커서 카메라를 만지는 직업을 갖게 된다면 카메라를 조금 더 쉽게 다룰 수 있을 것 같고 관객이 조금 더 공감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극장에서 메이크업을 맡고 있는 메이크업 팀입니다. 저희는 배우에게 화장과 특수 분장을 해줌으로써 배우들의 연기를 실감나고 돋보이게 해줍니다.
또 메이크업은 단순한 화장이 아닌 배우들의 각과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촬영을 도와주면서 실전과 같은 경험으로 인해 실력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극장에서 연기를 하고 있는 배우팀입니다. 저희는 촬영팀에서 원하는 감정과 행동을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이런 활동 덕분에 영화 촬영이라는 것이 배우팀만 힘든 것이 아닌 모든 팀들이 고생하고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하면서 연기라는 것이 매우 힘들고 스스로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 이런 점을 보완하고 촬영에 임했습니다. 나중에 커서 배우가 되더라도 이런 점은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